파티로 가볼까요? 파티? 진짜 파티를 위해 나온 애 같아. 그쵸? 파이널 판타지 십사 점프. 뭐래도 못 막아. 무조건 바위 뒤에서 숨어서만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제스처. 어 뭐야? <laughs> 어? 나 해머 아니었음? 조충곤이네. 야, 몬헌이 후달리네. 파이널 판타지 십사에서는 점프를 이렇게 하냐? 어허. 조충곤도 이 반화면밖에 못 뛰는데 점프로 <laughs> meteor 피해진다고? 해봐야지. 개간지인데? 어떤 퀘스트가 새로 생겼지? 마수에는 멀티플레이로 맞춰서라 꾸뽀. 어. 가드가 튼튼한 무기는 적개심을 상승시키기 쉬운 무기 등 쉬운 무기 특성이 있으니. 아, 그렇구나. 차액이나 저 랜스 같은 거가 콕콕이 머리 해주면은 더 어그로가 빨리 찬대요. 가드 있는 무기들은. 어. 아, 그러면 해머가 설 자리는 어디요? <laughs> 그냥 몰라. 일단 초반이니까 그냥 해본다. 혜성은 중요해. 퀘스트 중에 떨어지는 혜성에 숨으면 매우 강력한 공격이 황도 meteor를 막을 수 있다. 황도 복숭아. 알았다. 황도, 황도 복숭아. 집에 아직 안 먹은 거 있는데요. 이십 분 경과. <laughs> 이십 분 경과? 아무도 그 사이에 안 왔단 말이냐? 음, 삼 분 경과한 거 요거 좋네. 난 오로지 머리통이다! 오케이! 머리 이제 잘 들어가네. 아! 야! <laughs> 저 녀석 수레를 몇 번 탄 거야? <laughs> 저 녀석 혼자서 삼수레 탔어. 회복조, 회복조. 회복조 아님? 고동의 단점이 저것이지. 어, 뭐야? <laughs> 에? 귀한놈! <laughs> 우와, 용격포 딱 쓰니까 meteor가 갑자기 딱! 와, 개어이 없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야! <laughs> 잠깐만! 너무 멀었어. <laughs> 와, 진짜 너무 먼 거 아닌가? 전멸, 전멸. 토벌 완료 떴었다고요? <laughs> 그래? 야, 그럼 깬 거 아니냐? 다 죽은 거야? 왜 내가 일, 일반이야? 무섭게. 음, 한 번도 못 잡았음. 어, 이거 진짜 안 굴러지네. 뭐지? 희한하다. 한 번도 못 피했어? 보유를. <laughs> 아, 도핑 안 했는데? 아따, 모르겠다. 잘했다! 피리도 있구나. 아야! 어, 아파. 씨. 어, 아파. 미안. 잘했다. 해진다. 오, 맞았어. 나이스. 잘했어. 아! 피리 좋다. 음, 뭔가 파티가 굉장히 뭐라 그래야 될까? 밸런스형인 듯. 여기라도 때립시다. 기다려. 제발! 야오! 머리보다 딜이 훨씬 잘 들어가네. 뒷다리가. 뒷다리가 열나 잘 들어간다. 진짜. 어쩜 이렇게 잘 들어가? 최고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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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오, <laughs> 어, 해보님, 어, 해보님. 스턴은 해보님이 다 걸어주셔. 난 뒷다리나 때리자. 아, 아, 저 손 내려찍기 판정 있네?
나 요, 요 섬광으로 요거나 잘 끌어줘. <laughs> 기다려, 기다려. 아킬레스건 부수러 간다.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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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기가 막혀. 아우! 아우! 수면폭 가능한가요? 나이스. 우리가 드디어 수면폭을 할 수 있게 됐어요. 포효도 못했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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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teor, meteor, meteor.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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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점프도 해봤다. 점프도. 점프 이거 어느 타이밍에 해야 되는 거지? 그냥 뛰면 되나? 음. 아무도 안 죽었어. 여지껏. 너무나 좋은데요? 자리 좀 그렇지 않니? 어, 피리 뭐야 저거? 이쁘다. 우와. <laughs> 우와, 이거 뭐냐? 사거리 진짜 개미쳤네. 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장소다. 아! 하필이면 하필이면 저거냐. 노술해도 되겠는데 잘하면. 아 진짜 진짜. <laughs> 저놈의 한 바퀴 도는 거 씨. 뒷다리. 아싸. 답은 변신 복장이다. 어, 이게 공중에서 공중에서 만약에 맞으면은 맞아서 변신 복장 효과 터지면은 저 구르기가 안 나가네. 그냥 데미지 안 박히고 쩐다. 사기잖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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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킬레스건.
어, 다리에 약특이 떠가지고 딜이 어마어마하게 바뀝니다. 머리 같은 거 때리지 말고 다리 때려야 돼요. 머리 한번 때려볼까요? 봐, 이 앞동네가 좀 이상해. 여기, 여기가 잘 들어가지? 여기 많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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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불쌍한 피리님. <laughs> 어쩜 그 근방에 돌멩이가 하나도 없었냐. 나 이제 보니까 꼬리 안 먹었다. 아, 또 까먹었다. 어, 뿔을 다 부셨어. 이놈. 때렸어. 때렸어. 너도 아파. 너도 아파. 내가 더 아픈 듯. 으. 잠깐만, 왜 나 혼자 와가지고 개고생이야? 왜 나 혼자 와서 개고생임? 쟤네 뭐해? <laughs> 아, 섬광 나 혼자 쓰면 개손해인데? 쟤네 다 뭐하다 나온 거야? 오케이. 아, 근데 스태미나가 없다. 열라 열라 잘해야 돼요. 좀 봐. 다리가 안 좋다. 너무 좋지 않다. 뒷다리, 뒷다리, 뒷다리. 뒷다리가 더 맛있어. 뒷다리가 더 맛있어. 뒷다리. 잘 뜬다. 아. Aerial 한밤에 테러. 좋다.
개꿀잼. 아, 개꿀잼. 개구리 모르겠고 개꿀잼. 살려주세요. 왜? 어그셋이요? 아니요, 커스텀입니다. 살아라 헌터 여러분. 고동 있다. 아싸. 어, aerial로 너무 개꿀 봤어. 잘하면 딱까지. 어우, 잘 맞았어. 생명의 가루 마지막으로 딱 쓰고 내 몸만 잘 지키면 되겠다. 으! 나이스. 와, meteor 두 대 맞았어. 아, 바람. 와, meteor를 두 대를 쳐맞아. 재수 진짜 더럽게 없네. 다 잡은 것 같은데 정말. 해보 해보 해보. 아야 아야. 바람이 몇 개야 도대체? <laughs> 바람이 몇 개야? 너무 많아. 이걸 마비가. 아, 뭐야. 아, 저 고드름. 제발 섬광 떨어지네. 오케이. 변신 변신 복장. 아우, 바람 언제 끝나 이거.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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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자, 제발요. 제발. 나 폭탄 다 썼어. 머가리 쳐도 됨? 해도 됨? 아. <laughs> 머쓱 머쓱 머쓱. 사실 해보한테 양보한 거야, 알지?
난 뭐 섬광이나 써주자. 잠깐, 황도, 황도다, 황도. 제발, 제발 피해, 제발 피해. 오, 오케이. 야, 뭐야, 자멸한 건가? 이 녀석! 드디어 잡았다. <laughs> 몇 시간 만에 잡은 거지? 다섯 시간 만에 잡았어요. 이야, 개고생했다, 이씨. 야, 파티 진짜 아름다운 파티였다, 진짜. 응? 하... 저게 컨셉이야. 맨 마지막에 황도 떨어지는 거랑 같이 터져 죽어요. 오, 그런 거야? 아, 마지막 황도 못 피해서 러브샷 한 게 그거였었어요, 아까? 아, 용암 거기, 거기서. 아, 그거구만. <laughs> 난 되게 뭐 절묘하게 말도 안 되는 상황이 펼친 줄 아는데 그런 상황이 되게 많겠네, 그러면은. 어, 러브샷 상황이 많겠네요, 그거. 어.